한국어 영어로 바꾸기 시간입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오늘도 한번 바꿔보시죠. 바로 들어갑니다. 전 당신 부인을 만난 적이 없어. 내가 네 부인을 만났다고? 난 만난 적이 없거든. 바로 갑니다, 여러분. 시작. 잘 나오나요? 물론 과거형으로 갈 수 있어요. I didn't meet your wife. 근데 여러분, 이 지금 만난 적이 없다는 말은 지금 여러분과 내가 당신의 부인을 만난 적이 없다는 상황을 지금 설명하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완료 have pp가 훨씬 더 좋은 영어 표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I haven't 부정이니까 미세 pp형 met your wife 이렇게 가는 거죠. 물론 I haven't met your wife before 이런 식으로 before를 넣어도 상관없어요. 또는 I have never met your wife 이것도 됩니다. 자, 다음이에요. 아빠한테 말 대꾸하지 마. 여러분, 말 대꾸하다. 내가 말을 하면은 말이 이렇게 말이 툭 튀어나왔다가 이 말이 나한테 새로 옵니다. 히히히힝. 진짜 말이 왔어요. 말이 갔다 오는 거. 내 talk가 갔다가 오는 거. 그래서 talk back to 사람을 쓰면은 사람한테 말 대꾸 하다라는 뜻이 됩니다. 너 지금 나한테 말 대꾸 하는 거야? Are you talking back to me? Don't talk back to me. I'm angry now. What are you doing? Stop talking back to me, okay? 이렇게 여러분 화를 내듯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재밌죠? 이렇게 하면서도 듣기도 향상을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talk back to 사람, 말 대꾸하다입니다. 왜 말 대꾸하다가 talk back인지 조금만 생각하면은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If you understand a little bit, I'm sorry, if you think a little bit, you can understand why 말 대꾸하다 is talk back. 아시겠죠? 갑니다. 아빠한테 말 대꾸하지 마. 우리 딸 그러는 거 아니야? 시작. 정말 잘했습니다. 하지 마. Don't talk back.
여러분, 아빠한테라는 말이 잘 들어보세요. 우리 딸이 나한테 얘기해요. 아빠한테 말 대꾸하지 마. 무슨 말입니까? 나한테 말 대꾸하지 한 말이죠. 그러니까 나한테 말 대꾸하지 마. 아빠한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to me. 이것도 되고 우리 아빠한테 말 대꾸하지 마 라고 하면은 don't talk back to my father. 이렇게도 갈 수가 있는 거죠. 이게 한국어가 영어로 바뀔 때는 그 느낌을 갖고 잘 생각해야 됩니다. 이게 생각보다 어려워요, 여러분. 하지만 저와 함께 계속 연습하면 할 수 있습니다. If you keep practicing like this with me, you can do it in the future. 함께 하시죠. 더 날씬해지고 싶니? 너 살 뺄 데가 뭐가 있다고 왜 그래? 더 날씬해지고 싶은 거야? 이거죠. 그럼 날씬한 영어로 thin. 얘는 형용사입니다. 뭐가 필요할까요, 여러분? 비동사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너는 더 날씬해지고 싶니? 시작. 좋아요. Do you want? 여기까지 쉽게 나오죠. To 날씬한, thin. 더 날씬한, thinner. 형용사니까 비동사. 요런 개념들을 여러분 잡고 가야지만 Do you want to be thinner? You wanna be thinner? 이게 빨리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턱대고 그냥 뭐 요즘 shadowing 연습한다고 이렇게 억양 잡으면서 빨리 얘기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왜 여기에 be가 들어가는지를 우리 성인들은 절대로 이해를 해야지만 이 구문을 외울 수 있고 빨리 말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개념들 잘 잡고 가야 돼요. 다음이죠. 우리는 선물을 살 예정이야. 여러분, 예정이란 소리는 이미 계획이 잡혀 있는 거죠. Something is scheduled or planned. 계획이 잡혀 있다면 뭘 쓴다? Be going to 동사. 얘를 쓰는 겁니다. 그럼 얘를 갖고 한번 가봅니다. 우리는 살 예정이야. 선물 하나. 한국말은 선물이지만 영어는 선물 하나냐 여러 개냐. 그것이 문제입니다. 시작.
그렇죠. 주어가 we are going to. 사다라는 동사 buy a gift. Gift 대신에 present. 얘를 써도 똑같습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점심을 먹을 예정이야. 시작. We are going to have lunch. 우리는 영어 공부할 예정이야. We are going to study English. 이런 식으로 갑니다. 난 항상 프랭크가 착하다고 생각해. 여러분, 이런 거 착하다 생각보다 어려워요. 근데 우리 조금만 한번 생각해 봅시다. 착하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착하다 뜻은 좋다라는 뜻이죠. Nice 또는 친절하다는 뜻이죠. Kind. 이런 식으로 바꿀 줄 알아야 돼요. 이런 연습을 계속해야지만 내가 생각하는 한국말을 영어로 바꿀 수 있는 힘이 생긴다. 꼭 기억하시 기 바랍니다. 그러면 나는 생각한다. 프랭크는 항상 착하다. 시작. 그렇죠. I think. 일단 이런 구문들이 빨리빨리 나와야 돼요. 누가? Frank 항상 always 착한 kind 이렇게 썼죠. 근데 얘는 형용사입니다. 그러니까 앞에 뭐가 필요하다? 비동사. 이렇게 가는 거죠. I think Frank is always kind. 난 네가 똑똑한 것 같아. 시작. 그렇죠. 나는 네가 똑똑한 것 같아. 이 같아? 이 같아란 뜻이 나의 의견을 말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I think you are smart. 이건 어려운 것 같아. 시작.
잘 나오나요? 이러한 구문들 여러분 계속 익숙하면서 연습을 해야지 내가 말하고 싶은 말을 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I think it is difficult. 이런 식이에요. 어? 오후에 비 올 것 같은데? 시작. 잘 나오나요? 비 올 것 같은데 얘도 마찬가지로 나의 의견, 나의 생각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I think it is going to rain this afternoon. I think it will rain this afternoon. 이런 식으로 내가 생각하는 한국말을 어떻게 영어로 주어 동사를 넣고 바꾸는지를 계속 연습해야지만 말을 빨리 하고 말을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하면서 이런 거는 프랭크쌤 영어에서 저와 함께 계속 한번 해보시죠. 다음이에요. 누가 그 프로젝트를 포기하고 싶어요? 포기하다. 포기하다는 영어로 give up. 요 동사를 쓰면 돼요. 왜냐? 여러분 왜 give up이 포기하냐면은 이 give 주는 거죠. 이 모든 걸 이렇게 다 이렇게 주는 겁니다. 이렇게 위로 줘버리죠. 그래서 다 줘버리니까 내가 갖고 있는 게 없죠. 그래서 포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영어 공부 포기하고 싶어. I want give up studying English. 하는 것, 하고 있는 걸 포기하니까 ing예요. I want give up dating my boyfriend. I want give up doing my homework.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그럼 여러분 이제 할 수 있어요? 누가 포기하고 싶어해? 그 프로젝트를. 시작. 좋아요. 누가가 나오면 뒤에 동사입니다. 이 맛있는 누가바가 있죠. 이 누가바 뒤에는 항상 동사예요. 그래서 who 동사 want to give up 이렇게 가는 거죠. 근데 who는 3인칭 단수 하나입니다. S 빼먹으면 안 되죠. Who wants to give up? 뭐를? 그 프로젝트. the로 해도 되고 this로 해도 되고. project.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중요한 게 바로 뭐다? 내가 단어를 아무리 많이 외우고 문법을 아무리 많이 공부해도 결국에는 내가 생각한 한국말을 영어로 못 바꾸면은 영어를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러한 과정들을 계속 영작을 통해서 연습하고 빨리 말하고 억양 줘서 말하고 발음 수정하고 이런 것들을 계속 끊임없이 매일매일 해야지만 여러분의 영어가 늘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하시죠. 이런 것들을 여러분 정말로 내가 영어를 잘하고 싶다, 간절한 마음이 있다면은 제가 이런 것들을 저희 홈페이지에서 전부 다 만들어 놨어요. 좀 더 자세한 사항은 프랭크쌤 영어 홈페이지 와서 저와 함께 유료로 한번 영어 공부를 해보는 거 어떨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강사의 프랭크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